넘기면 274번 뭐라고? 274번 뭐라고 써있어요? 중괄호 안에?
3N.
3n 끝이죠? N에다 1 넣어요. 첫 번째 항. N에다 2 넣어요.
3, 6, 9,
두 번째 항. 세 번째 넣어요. 그럼 첫 번째 항 3, 두 번째 항 6, 두 번째 9. 답이 3, 6, 9예요. 그래서 됐습니까? 밑으로 넘어가죠.
3, 6,
275번 뭐라고 써있어요? 내가 아까 1번 이거 배웠어 안 배웠어? 아까 방금 했어. 1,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 일반항 뭐예요?
A분, A, 분의 1, N분의 1.
A분의 1이라고 해도 돼요. 근데 우린 보통 n번째라고 하는데 n분의 1이라고 그냥 일반항을 그냥 한 번에 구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무조건 등차 수열이라고만 생각하지 말라는 거야.
아, 등,
얘 등차 수열이야? 얘 차이, 얘 몇 차이나? 2분의 1 차이 나지? 얘 몇 차이나? 2분의 1 차이 나냐? 얘 등차 수열 아니야. 얘 마이너스 2분의 1 차이 나는데 얘 등차 수열 아니잖아. 마이너스 6분의 1 차이 나요.
그럼 뭐예요?
그냥 수열이야.
등비.
그러니까 이건 많이 안 나와요. 이런 시험에서 많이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좀 기본적으로 알아라. 이게 수열이다 라는 것만 알아자. 그 다음에 2번은 뭐예요? 1 곱하기 3, 3 곱하기 5, 5 곱하기 7. 그 다음 뭐예요?
7 곱하기 9.
그렇지. 그 다음 뭐예요?
점점점.
뭐겠어요? 생각해봐요.
9 곱하기 8, 9 곱하기 10. 1.
뭐겠어요? 그 다음.
11 곱하기 13.
그러니까 걔는 결국에는 이 일반항은 요 녀석과 요 녀석 두 개를 뭐 했다는 거야?
곱한.
그럼 요 앞에 있는 거랑 이 뒤에 있는 거의 특징을 직접 니네가 살펴보자는 거야.
2 차이.
1, 3, 5, 7, 9, 11.
아. 9, 2.
몇이 일반이에요? 몇 차 수열? 아, 무슨 수열이에요?
등차 2.
등차 수열. 공차가 몇이에요? 그럼 무슨 함수로 생각하겠죠?
2차, 1차 함수.
정답. 그럼 몇 n?
2n.
2n. 근데 첫 번째가 뭐예요?
1 플러스 2.
그럼 1 넣었을 때 뭐 나와야 돼요?
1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1.
정답이지. 이게 여기 앞에 곱해져 있는 거. 곱하기. 그럼 얘도 마찬가지죠. 뭐예요?
3,
아,
누구예요?
5, 7, 9, 11, 13.
누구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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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수열이야?
2, 2 등차수.
뭐예요?
2n 플러스 1.
2n. 근데 첫 번째 했을 때 3 나와야 되니까 뭐예요? 이거예요. 그 두 개를 그냥 곱하자.
합차다.
합차다. 사실 일반항은 뭐다? 4n제곱 마이너스 1이 일반항입니다. 됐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도 구할 수 있어야 되고 밑에 것도 마찬가지니까 뭐 넘어가도록 하죠. 왜? 3! 그 다음 뭐예요? 9! 그 다음 뭐예요? 27! 그 다음 뭐예요?
80.
81! 그 다음 뭐겠냐? 243! 그 다음 뭐겠냐?
거의 다 3.
오, 거기다 3! 그 다음 뭐겠어? 걷다 또 3! 그거 뭐겠어? 걷다 또 3! 이거 아니야? 그러니까 첫 번째는 3을 한 번, 두 번째는 3을 두 번, 세 번째는 3을 세 번, 네 번째는 3을 네 번. 이거 아니야? 그럼 10번째는 3을 몇 번?
10번.
n번째는 3을 몇 번? 답이 그래서 로그 3의 n제곱이 일반항이더라 라는 거예요.
N번.
됐습니까? 그 다음 거 276번은 뭐예요? 무슨 수열을 이룬다? 등차 수열을 이룬다. 그럼 니네가 직접 등차 수열 공차를 찾아가지고 직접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자, 보겠습니다. 봅시다. 봅시다. 자, 0, 아, 6! 그 다음 뭐야?
0, 6, 마 6,
0. 그럼 공차가 몇이야? 6씩 빼는 거 아니지. 마 6. 그럼 그 다음 또 마 6 하면 마 6 되죠? 그 다음 또 마 6 하면 뭐 나와?
마 6, 마 12,
그래서 네모 안에 몇이? 그 다음 마 6 하면 뭐 나와?
마 13,
그렇게 직접 찾으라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 다음에 2번 보세요. 2번. 네모 다음에 몇이에요?
15고.
15, 10, 27,
그 다음 네모 다음 몇이에요? 27. 그 다음 몇이에요?
34, 3.
34요? 33입니다. 근데 우리가 얘네들의 차이를 알아야 되는데 네모가 없으니까 몰라. 얘들 차이 몰라.
뒤에 걸로.
얘들 몰라. 얘들 가지고 보는 거예요. 몇 증가했어요? 그럼 여기도 6 증가했겠죠? 그럼 여기도 6 증가한 거겠죠? 몇이에요?
7, 9,
<laughs> 몇이죠?
22, 21,
됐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 우린 직접 구할 수 있다 없다? 밑에 보겠습니다. 다음 등차수열의 일반항을 구하시오. 맞아요? 하나만 보겠습니다. 맨 마지막 거. 뭐라고 써 있습니까? 맨 마지막 거.
3, 3분의 8, 3분의 7, 2.
3, 3분의 8, 3분의 7, 3분의 8, 3분의 7 등차수열이죠? 자, 몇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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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소하고 있습니까?
3분의, 아니, 아니네.
맞아요.
3분의 1?
3분의 1씩 줄고 있어요.
음.
3분의 1씩 줄고 있어요. 그럼 3분의 1에 맞아요?
마이너스 3분의 1.
그럼 첫 번째 뭐가 나와야 돼?
3.
그럼 여기다 1 넣었을 때 3이 나와야 되니까 3분의
3분의 2. 에이?
이렇게 니네가 직접 찾을 수도 있어야 되더라. 무슨 소리 알겠습니까?
잠시만요.
네.
오케이, 오케이. 이해 완료, 이해 완, 이해 완.
미안합니다.
아니, 아니, 이해 완.
앞으로 글씨 잘 쓰겠습니다.
아니, 일씩 증가하는 중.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225번.
이해 완.
자, 뭐라고 써 있어요? 첫째 항이 뭐고?
공차.
마 11이고
으흠.
넷째 항이 뭐임?
마이.
자, 첫 번째 항이 뭐래요?
마 11.
마 11이래요. 그럼 두 번째 항 있겠죠? 세 번째 항 있겠죠?
으흠. 으흠.
네 번째 항이 뭐래요?
마이.
마 2. 그러면은 D를 한 번 더 하고요. 그죠? D를 한 번 더 더하고요. 그죠? D를 한 번 더 더했을 때 그 결과가 뭐더라?
마이.
그럼 마이너스 11에다가 D를 몇 번 더하면?
3D.
세 번 33D 더하면 뭐더라? 넘기면 3D는 몇이더라?
마이.
7. 아, 5, 9.
3.
그럼 D는 3이네.
D는 4.
그러면 뭐 일반항을 구할 수도 있어요. 3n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마이너스 11 나와야 되니까 14 뭐 이런 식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여기에 3 더해주면은 뭐 마팔이등 뭐 3 또 더해주면 마이너스 5라든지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는데, 여기서 문제는 뭘 물어봤어? 공차가 뭐냐? 뭐야? 정답.
아니, 3.
3. 3 알았어요? 자, 공차가 뭐이고 제 다섯 번째 항이 뭐이래?
마삼. 마요.
마육인 등차수열이래. 맞아요? 몇 번째야? 여섯 번째예요. 공차가 몇이래?
여섯 번째라고 써있네. 5항이에요.
미안합니다.
다섯 번째.
6이어서 6인 줄. 5항이고 공차가 몇이래요?
5, 3, 마삼, 마삼.
마3이래요? 일반항 구하래요? 첫째 항 구하래요? 그럼 계속 가요.
첫째 항.
여기서 마이너스 3을 더했을 때 마6이 됐겠네?
마삼.
마3. 마이너스 3을 더했을 때, 아니 근데 나는 그렇게 안 할래.
0.
자, 공차가 몇이에요?
마육.
공차가 몇이에요?
4, 3.
마삼.
몇 차 함수?
1차 함수.
마3n. 이거 몇 번째?
5번.
5.
다 5 넣었을 때 뭐 나와야 돼요? 그럼 여기 더하기 몇이야?
6, 마이.
9.
그렇지. 자, 몇 번째 물어봤어?
1.
1 넣어. 뭐 나와?
6.
정답 6. 난 이렇게 찾을래요. 나는 이렇게 찾겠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뭐야? 필수예제 2번. 등차수열 AN에 대하여 A5가 뭐래요? 그러니까 내가 아까 말한 게 이거예요. 봐봐. A5가 뭐래요? 4A3이래요. 맞아요? 그럼 두 번째 뭐래요? 몇이? A2랑 A4를 뭐하면? 더하면 A2랑 A4를 더하면 뭐가 나온대요? 6이 나온대요. 쉣! 아, 쉣이 아니지. <laughs> 문자가 <laughs> 몇 개입니까?
네.
4개입니다.
4개.
연립할 수 있어요? 그럼 문제를 몇 개로 줄여요?
2개.
아, 예.
그러니까 방법은 여러 가지긴 해요, 사실. 내가 얘랑 얘를 더하고 뭘로 나눠주면?
2.
2로 나눠주면 누구 나온다 했어요? A3 나온다 했죠? 중간에 있는 거. 2랑 4 더해서 2로 나눠주면 A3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A3인 거예요.
응.
그러니까 A3가 몇인 거예요?
3.
그럼 3, 4?
11.
A 다섯 번째가 몇인 거예요? 10인 거고 A3가 몇이었어요? 3인 거죠?
네.
그럼 몇 증가하고 몇 증가했어? D를 몇 번 더하면? 두 번 더하면 3에다가 D를 두 번 더하면 뭐 나온대?
12.
그럼 2D는 몇인 거예요?
네.
9. D는 몇인 거야?
2분의
이렇게 찾는 방법도 있습니다. 됐어요? 이렇게 찾는 방법 있는데 얘를 그냥 A1 더하기 몇 D, 그 다음에 4 하고 여기 뭐예요? A1 더하기 몇 D?
2.
3.
왜 3D야? 또 3이니까 3D요?
2.
2D.
2.
이거랑 얘는 뭐야? A1 더하기 D죠? 얘는 A1 더하기 3D죠? 그 둘을 더하면은 몇이 나와야 돼?
3.
6이에요. 내가 2로 나눴어요.
6.
그럼 얘랑 얘를 연립할 수 있다 없다? 그럼 A1이랑 D 나온다 안 나온다? 뭐 그렇게 찾는 방법도 있더라. 다음 장 제31항.
법 이름 아니야? 법 이름.
그렇지. 제31항이 뭐래요?
85.
제31항 85조.
85조래요. 그 다음에 85조랍니다. 그 다음에 제 몇 항이?
<laughs> 45항
45와
45항이 27조랍니다.
127조.
그러면은 우리가
100, 120.
127.
127조래요. 그죠? 자, 그럼 31항이라는 것은 A 첫 번째다 몇 D를 더한 거예요?
네.
10.
30D.
30D고요. 이게 85라는 거고요.
네.
얘는 몇 D를 더한 거예요? 그게 몇이라는 거예요?
44D. 120, 120.
아, 연립하면 A1이랑 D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넘어가죠, 그냥.
네.
이거는. 됐습니까? 그럼 첫째 항 공차 구할 수 있다, 없다? 첫째 항 공차 구하면 일반항 구할 수 있다, 없다? 일반항 구할 수 있으면 제100장 구할 수 있다, 없다? 그러면 175는 몇 번째 항이냐 물어봤을 때, 자, 일단 이거 해줄게요. 빼세요. 빼면은 14D가 40입니다. 그럼 D는 3이에요. 그럼 D 자리에 3 넣으면은 3, 3은 90이네요. 그럼 A1은 마이너스 5겠네요. 그럼 첫 번째 항은 마이너스 5고 D가 3이니까 1차 함수 3N.
Y. 아, 어, 네, 네.
1 넣었을 때 마오가 나와야 되니까 마8. 마이가 아니라.
음,
됐습니까? 그럼 얘가 일반항인 거죠? 이 결과가 뭐가 나와야 된대요? 175. 이렇게 찾는 거예요. 그럼 이거 넘겨. 그럼 3n이 몇이야? 183. 야? 어? 아, 맞네? 아, 나 안 나눠진 줄 알았어. <laughs> 그럼 n은 몇이야?
61.
그럼 몇 번째 항이야?
62.
61. 왜요?
60,
n에다가 61을 넣으면 61번째인 거야.
아, 아, 네.
n번째 항이 이거니까요. N에다가 넣으면. n에다가 61을 넣었다는 것 자체가 몇 번째 항인 거야? 61번째 항이라는 거야.
61번째.
됐습니까?
밑에 뭐라고 써 있어요? 처음으로 항이 뭐가 돼야 된대요?
양돌.
양 또는 음이야. 그게 뭔 소리냐? 일반항을 구하세요. 일반적인 항을 구하세요. 그게 0보다 작아지면 무슨 뭐인 거예요? 음수. 얘가 0보다 크면 무슨 거인 거예요?
황.
양수. 그 소리예요. 잘 봐요. 잘 봐요. 첫 번째 뭐예요? 100, 97, 그 다음 90, 90, 94, 그 다음 91 이런 거죠? 공차가 몇입니까?
3.
땡! 시작!
마삼.
그래, 마삼. 공차가 마삼이네? 일반항 마이너스 3n. 첫 번째 항이 몇이야? 100이네? 1 넣었을 때 100 나와야 되네? 더하기 103. 이게 무슨 항이에요? 일반항이더라. 됐어요? 그럼 얘가 처음으로 음수가 나와야 된대. 뭐가 나와야 된대? 그럼 얘가 0보다 뭐해진다는 거야? 작아진다는 거야. 넘겨. 3n 크다 103 나눠 n 3분의 103 나눠 3, 3은 9, 3, 4 9. 아, n은 34점 뭐뭐뭐뭐보단 뭐하다? 크다라는 거야. 근데 그게 언제냐? 얘 자체가 뭐가 될 때?
0.
0보다 뭐 할 때?
작을.
작을 때. 그러니까 결국에 34점 뭐뭐보다 모아지면, 커지면 얘 자체가 뭐가 된다는 거야? 작아진다는 거야. 몇 번째 항부터 음수가 나온다는 거야? 정답 그렇게 찾으라는 거야. 그러니까요, 얘가 처음으로
음.
음수가 나와야 돼. 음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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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그럼 얘가 일반항이야.
음.
일반항이 0보다 작아야 돼.
음. 음.
그럼 이렇게 식이 나와, 안 나와?
음.
그럼 3은 나눠, 못 나눠?
음.
그럼 n이 어떻게 나와? 34점 뭐뭐보다 뭐가 돼?
작아야 된다.
아이씨, 커야 된대.
커야 된다.
그럼 n이 뭐부터야? 그럼 35부터 얘가 0보다 뭐하다?
35. 작다.
그럼 몇 번째 항부터 음수야?
35번.
정답 3. 이렇게 찾자고. 오케이?
음.
밑에 거 봅시다. 뭐야? 마이너스 52. 다음 뭐야?
46.
뭔 46?
마이너스.
이거예요?
네.
몇 증가 있죠?
6.
6. 공차 몇이야?
6.
6n. 첫 번째 항이 뭐래요?
마이너스.
50.
그럼 1 넣었을 때 마이너스 50이 나와야 되네?
네.
마이너스 58.
아, 5.
얘가 처음으로 양수가 돼야 된대.
네.
0보다 뭐하다.
크다.
그럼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넘어가자. 오른쪽. 자, 등차 수열을 1, 5, 9, 13은 몇 항으로부터 처음에 100보다 뭐한대? 똑같아. 일반항 구한 다음에 걔가 100보다 뭐하다. 그럼 n 나와 안 나와? 그럼 몇 번째부터 나와 안 나와? 나와요. 그 밑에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뭐예요?
8,
18과 9 사이에 숫자를 몇 개 넣었대? 그럼 실제로 넣어. 니네가 넣어봐. 넣어. 넣어. 18, 18, 9, 두 개 넣었어, 그지?
9.
무슨 수열?
등차수열.
D, 2D, 3D. 18에다가 3D를 더하면 몇이 나온다?
9.
그럼 3D는 몇이에요?
마이너스,
D는 몇이에요?
3.
마이너스 4.
마삼.
네.
그래서 뭐 물어봤어요?
그, 네.
그 두 가지 숫자 물어봤어요. 그럼 얘 몇이에요?
아홉.
마 10.
알죠.
마오는 어디서 튀어?
아니, 제가
도대체 그 마오는 어디서 튀어나온 거죠? 뭐예요?
따라 말함.
12.
<laughs>
됐습니까? 자, 밑에 284번 보세요.
네.
284번. 별표 반개. 별표 반개. 어떻게 별표 반개 어떻게 치냐? 잘 보세요. 별표 반개. 근데 그 문제가 어려운 문제가 아니어가지고 별표 반개야. 어려운 문제였으면 별표였는데. 누구랑 누구예요?
8 마이너스 X1 X2.
마이너스 8과 몇이에요? 쭉 해가지고 몇 대요?
XN
네.
그러고 30이에요.
30에 공차가 2일 때. 뭐야?
자, 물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총 몇 개예요?
N개.
n개죠?
어.
총 몇 개예요?
N.
자, 여기다가 2를 몇 번 더하면 30이 돼야 될까요? 19번 2를 더해줘야 돼요.
어허.
네.
그러면은 n은 어떤 숫자일까요? 뭘까요?
16.
18이 정답입니다.
아니, 뭐야.
잘 봐요. n을 몇 번 더한대요?
19.
자, 한 번,
19.
아.
두 번, 몇 번? 몇 번?
어쩐지. 19, 18, N번.
n번. 여기서 10로 갈 때 방금 몇 번?
19.
얘가 19번. 그럼 여기까지 갔다는 거 몇 번?
아.
그럼 18.
18번.
이런 거 찾는 거 조심하는 거예요.
아.
됐습니까? 이런 것만 좀 조심하자. 됐습니까? 다음 장. 뭡니까?
등차 중향.
등차 중향이 아니라 등차 중항입니다. 중항. 가운데 있다. 중향 높. 중향 높.
Yes, yes.
중항.
중항.
항. 가운데 중.
중항. 아, 오케이.
항.
항은 한자로 뭐지?
몰라 나도.
<laughs>
자, 그래서 뭐라고 써 있습니까? X x제곱 마이너스 1? 뭐야?
X,
2x 플러스 4.
이건가요?
네.
얘가 등차 수열 이루니까 얘랑 얘의 누구는 평균은 누구는 평균은 누가 나와야 돼?
X제곱
그래서 얘랑 얘 평균 x 2x 더하기 3을 뭘로 나누면
X 제곱.
1호.
누가예요? 얘더라. 그래서 3x 더하기 3이 2x제곱 마이너스 2더라.
아, 어.
넘기면 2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5가 뭐더라?
네.
0이더라. 1호 인수분해 안 된다고 하지 마세요. 됩니다. 그럼 x가 뭐 또는?
마일 2분의 5.
또는 뭐다? 정답이지. 그렇게 두 개 쓰면 되겠더라. 됐습니까? 그냥 이게 다야. 그 다음 뭐야? 등차 수열을 이루는 세 수죠. 자, 우리 옛날에 기억나는지 안 나는지 모르겠지만 중학교 2학년 때 1차 방정식과 1차 부등식에 활용을 하면서 연속하는 세 수를 어떻게 써?
X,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 곱했잖아.
음? 정답이죠. 맞아요? 제일 가운데에 있는 애를 A. 그럼 그 전에 있는 거는
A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아 D
A-D. 등차 수열이잖아. 그럼 그 다음 뭐겠어요?
A 플러스 D.
A 플러스 D
자, 이게 세 근인 거예요. 그죠?
네.
세 근의 합 마이너스 a분의 b. 두 개, 두 개, 두 개, a분의 c. 세 개 다 곱한 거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 풀겠더라는 거. 자, 그래서 여기서 등차 3차 방정식이 뭐예요? 뭐라고 써 있어요? x 세제곱 마이너스 6x제곱 플러스 kx
플러스 K. 에? 3x 제곱
3x 제곱
3x제곱 6x
6x 마이너스 K 플러스 K.
마이너스 6x.
이거죠?
에.
이거의 세 근이 무슨 수열을 이룬대요? 등차 수열을 이룬대요. 그럼 얘 세 개가 세 근인 거예요.
찾았어요.
그럼 이 세 개를 다 뭐하면?
아, 뭐야, 다 알죠. 더하면 3.
더하면 3a가 몇이더라? 3a 몇이에요?
1.
됐어요?
그다음에 저 두 개, 두 개, 두 개 곱한 게 뿔6.
두 개, 두 개, 두 개.
아니네, 맞뿔마니까 마이너스 6이네.
됐어요? 얘가 마유.
마유.
그러면 마디 D 사라져 안 사라져?
네.
1, 1, 1 하면 뭐 나와?
3.
넘기면?
마 K는 3.
그럼 D제곱 뭐야? D가 뿔마 3이다.
아, D는 3.
그러면 플러스 3 써도 마이너스 3은 상관없어요. 왜냐? 그냥 3을 썼다 생각해봐. 그럼 여기 뭐 돼요? 마이. 여기 뭐 돼요? 1. 여기 뭐 돼요? 4죠? 근데 마3을 썼다 생각해봐요. 그럼 여기 4고요. 여기 1이고요. 여기 마이예요. 같아요? 달라요?
아,
상관없어요. 됐습니까? 그럼 이 세 개를 다 곱하면 뭐 나와요?
8.
정답. K는 몇이에요?
그냥 8.
정답. 그냥 8. 세 개 다 곱하면 마8이니까.
맞불마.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8이 마이너스 K랑 똑같아야 되니까 K는 뭐더라? 됐나요?